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아침에 말씀과 기도로 나오게 하시고 또 그 말씀과 기도의 힘으로 하루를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시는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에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그 기도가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운 상황을 맞고 있고 또 힘겨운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이 아침에 눈물로 부르짖는 그 기도에 주님께서 응답하시고 그들의 마음에 평안을 주시고 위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가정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 가정 안에 어려움이 있습니까? 또 아픔이 있습니까? 또 자녀들을 위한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그 가정 가운데에 주님 일하시고 또 주님만이 선한 목자 되심을 믿어 의심치 않게 하여 주셔서 우리 정윤교회 각 가정마다 기도의 응답을 받고 평안에 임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일터를 놓고 정말 간절히 구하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까? 힘겨운 상황 가운데서도 정말 버티면서 또 눈물로 주님 앞에 간구하고 부르짖는 그 기도에 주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일하는 그곳에 주님의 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고 요셉이 가는 곳마다 형통했던 그 복이 우리로 인해서 그 일터 가운데 복이 생기는 놀라운 은혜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육신의 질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고통받고 있는 성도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들이 정말 주님 앞에 그 아픔을 가지고 나아갈 때에 주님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평안을 주시고 주 안에서 영생을 맛보며 또 그 영생을, 그 천국을 바라보며 그 모든 아픔들을 이기고 승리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에 기도로 간구하는 심령들마다 주님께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그 능력으로 매일매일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팔 장 함께 부르겠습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밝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밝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오 장입니다. 이사야 오 장 십팔 절부터 삼십 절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거짓으로 끈을 삼아 죄악을 끌며 수레줄로 함같이 죄악을 끄는 자는 화 있을진저 그들이 이르기를 그는 자기의 일을 속속히 이루어 우리에게 보게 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는 자기의 계획을 속히 이루어 우리가 알게 할 것이라 하는도다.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스스로 지혜롭다 하며 스스로 명철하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포도주를 마시기에 용감하며 독주를 잘 빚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뇌물로 말미암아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에게서 그 공의를 빼앗는도다. 이로 말미암아 불꽃이 그루터기를 삼킴같이 마른 풀이 불 속에 떨어짐같이 그들의 뿌리가 썩겠고 꽃이 티끌처럼 날리리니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멸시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노를 발하시고 그들 위에 손을 들어 그들을 치신지라. 산들은 진동하며 그들의 시체는 거리 가운데에 분토같이 되었도다. 그럴지라도 그의 노가 돌아서지 아니하였고 그의 손이 여전히 펼쳐져 있느니라. 또 그가 기치를 세우시고 먼 나라들을 불러 땅끝에서부터 자기에게로 오게 하실 것이라. 보라, 그들이 빨리 달려올 것이로되 그 중에 곤핍하여 넘어지는 자도 없을 것이며 조는 자나 자는 자도 없을 것이며 그들의 허리띠는 풀리지 아니하며 그들의 들매끈은 끊어지지 아니하며 그들의 화살은 날카롭고 모든 활은 당겨졌으며 그들의 말굽은 부싯돌 같고 병거 바퀴는 회오리 바람 같을 것이며 그들의 부르짖음은 암사자 같을 것이요 그들의 소리지름은 어린 사자들과 같을 것이라. 그들이 부르짖으며 먹이를 움켜 가져가 버려도 건질 자가 없으리로다. 그날에 그들이 바다 물결 소리같이 백성을 향하여 부르짖으리니 사람이 그 땅을 바라보면 흑암과 고난이 있고 빛은 구름에 가려서 어두우리라. 아멘. 죄로부터 돌아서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제 본문에 이어지는 오늘의 본문의 문맥입니다. 어제 본문에서 하나님은 포도원의 주인이요 유다는 포도원이라는 비유가 등장했습니다. 하나님은 유다가 좋은 포도 맺을 것을 기대하셨지만 그 기대에 그 기대를 저버리고 그들은 먹을 수 없는 가치 없는 들포도를 맺습니다.
다시 말해 정의와 공의의 열매가 아니라 포악과 또 악한 자들이 울부짖는 그러한 열매를 맺었습니다. 이사야는 이런 들포도를 맺은 유다의 모습을 여섯 가지 화를 통해 선포하는데요. 어제 본문에 두 가지가 등장했고 오늘 본문에 나머지 네 개가 등장합니다. 그래서 화 있을진저라는 어, 네 개의 화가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데요. 세 번째 화가 있을 자들은 거짓으로 죄악을 끄는 자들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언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을 조롱하는 자들이죠. 십구 절에 등장합니다. 즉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은 왜 안 이루어지느냐? 빨리 일하시라고 해라. 하나님이 일 안 하시는 거 보니 이사야 너의 예언은 거짓이었구나. 이렇게 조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들이 바로 거짓으로 죄악을 끄는 자들이죠. 네 번째 화가 있을 자들은 자신의 이익과 탐욕을 위해서 선과 악을 바꿔버리는 자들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십 절에 등장하는 자들이죠. 그들은 흑암으로 광명을 삼고 쓴 것으로 단 것을 삼는 자들입니다. 다섯 번째 화가 있을 자들은 스스로 지혜롭고 명철하다고 여기는 자들이죠. 오늘 본문 이십일 절에 등장하는데요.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나라를 다스리지 않고 자신의 생각으로 정치하는 자들을 가리킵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화가 있을 자들은 오늘 본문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등장하는데요. 그들은 뇌물을 받기 위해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술자리를 통해 뇌물로 사주를 받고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 의인에게서 공의를 빼앗는 자들입니다. 이사야는 이렇게 여섯 가지 화를 선포하고 나서 그들이 그렇게 행한 근본적인 이유를 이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거역하였음이라. 하나님 백성의 거룩한 정체성은 율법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율법을 버렸을 때 거룩한 하나님 백성의 정체성을 잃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점검해야 하는데요. 오늘 우리 안에 스스로 속이는 일은 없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말씀에 비추어 이것이 죄인 줄 알면서도 나의 욕심 혹은 나의 이익이 달려있기 때문에 계속 하고 있는 게 죄는 없습니까? 오늘 우리가 거짓으로 죄악을 이끄는 자, 즉 악을 행하면서 합리화하는 자는 아닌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또 한편 오늘 나는 내 힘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점검해야 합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 나인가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이신가? 내 힘으로 내 생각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스스로 지혜롭다 하는 자입니다. 같은 겁니다. 내 힘으로 내 생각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스스로 지혜롭다 하는 자죠. 그런 그들에게 나타나는 흔한 현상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의지하는 거죠. 하나님보다 사람을 의지할 때 술자리가 더 필요해지고요. 또 그 중에서는 뇌물과 부정을 저지를 위험에 노출되는 그런 술자리도 존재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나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또 사람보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도 말씀을 떠날 때 거룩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잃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랑 똑같이 말씀이 없으면 세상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게 되죠. 오늘 우리가 다시금 말씀을 회복하길 바랍니다. 말씀으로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세상의 가치와 정욕을 내 삶 가운데서 몰아내고 그리스도인다운 거룩한 모습, 거룩한 정체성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사야는 이렇게 유다에게 심판을 선포합니다. 그런데 그 예언은 당장 이루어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에 말씀드렸듯이 이 절에 보면 그 화의 대상, 화가 선포된 그 대상들은 이사야의 예언이 거짓이라고 조롱했습니다. 당장 그 예언이 시, 실현되지 않으니까 그 예언이 거시, 거짓이 아니냐 조롱하는 거죠. 하나님이 왜 빨리 일하시지 않느냐, 왜 그 일이 일어나시, 일어나지 않느냐, 그렇게 조롱합니다. 그런데 심판이 더딘 이유는 그 심판을 어떻게 하면 거두시려는 절박한 하나님의 기다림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바로 심판이 더딘 이유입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해서든 그 심판을 거두시려 한다라는 거죠. 기다리고 계시다라는 거죠. 절박하게. 하나님은 심판하기 위해서 심판의 메시지를 주신 것이 아니죠. 하나님은 심판의 메시지를 통해서 유다가 회개하고 변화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돌이키지 않자 심판의 엄중한 그 묘사가 이십오 절부터 삼십 절에 등장합니다. 심판이 얼마나 엄중하고 끔찍한지 상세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시체가 널려져서 제대로 된 장례를 치르지 못할 것이다. 이거는 고대 사회에서 가장 저주받은 죽음을 상징합니다. 또 이방 나라의 손에 의해 유다가 처참하게 짓밟히게 될 것이다. 선민의식이 얼마나 강합니까? 유다 백성들이. 그들이 이방 민족에 의해 멸망하는 것은 가장 치욕스러운 일이죠. 그들이 암사자같이 또 어린 사자같이 또 바다 물결 소리같이 부르짖게 될 것이다. 그 땅의 흑암과 고난이 얼마나 깊을지를 생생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사야는 유다의 악행을 고발하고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메시지의 목적은 그들이 자신들의 악행을 버리고 심판 전에 돌이키기 위함입니다. 하지만 유다는 끝까지 그 메시지를 듣지 않고 회개하지 않았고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도 때로는 말씀이 나의 마음을 찔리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죄인 줄 알면서도 그런데 돌이키지 않고 그 죄를 반복할 때가 있습니다. 죄를 계속 반복하는데도 즉각적인 하나님의 징계가 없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징계의 유무가 아닙니다. 징계가 있으니까 그것이 죄고 징계가 없으니까 그게 죄가 아니다. 그게 아니라는 거죠. 징계의 유무가 아니라 과연 말씀에 찔림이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하죠. 말씀에 찔림이 있었는데도 우리가 죄를 반복할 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고 계신 겁니까? 우리가 스스로 돌이키기를 기다리십니다. 참으시고 인내하시는 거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절박한 기다림을 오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나의 죄를 합리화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징계가 오기 전에 말씀이 주는 찔림 앞에 정직하게 회개하고 그 죄로부터 떠나시길 바랍니다. 심판의 엄중함은 우리의 죄가 얼마나 끔찍한 것인지를 깨닫게 합니다. 예수께서 우리의 그 끔찍한 죄로 인해서 끔찍한 고통이죠. 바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내가 당할 심판을 우리 주님께서 대신 당하셨습니다. 내가 저주를 받고 내가 치욕을 당하고 내가 울부짖어야 할 그곳에 나의 죄로 인해서 주님이 저주를 받고 주님이 치욕을 받으셨고요. 주님이 울부짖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주님의 십자가를 늘 기억하길 바랍니다. 주님의 그 고통과 수치와 울부짖음은 바로 나의 죄 때문이었습니다. 그걸 아는 우리가 죄에 민감하지 못하고 끊임없이 죄를 일삼고 있다면 그것은 바로 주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이죠. 오늘 내가 죄악 가운데 있다면 다시금 나를 위해 모든 심판을 견디고 이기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죄로부터 완전히 떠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유다의 죄악들을 보면서 우리의 자신을 점검합니다. 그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죄이지만, 말씀의 찔림을 받았지만 여전히 우리 안에 존재하고 있는 죄가 있습니까? 끊어내지 못하는 죄가 있습니까? 반복해서 저지른 죄가 있습니까? 우리가 이것을 완전히 떠나보내고 제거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죄 때문에 얼마나 고통받으셨고 수치를 당하셨고 울부짖으셨습니까? 오늘 우리가 그 주님의 십자가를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내 안에 있는 죄악들을 회개하고 그 죄를 다시는 짓지 않도록 결단하는 그 은혜의 역사가 이 아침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